2022년 새해를 맞아 신년 첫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2022년의 새로운 각오와 다짐을 갖고 여호수아 1장 1절로 9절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 이렇게 한번 살아보자 하는 말씀을 갖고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새해를 맞게 되면 새해는 무엇을 해야 하며 어떻게 살아야 할까 하는 생각이 누구보다 큽니다. 왜냐하면 지난 해처럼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미래의 꿈을 위해서 애굽 땅에 종살이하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스라엘의 백성 되기 위하여 애굽에서 출애굽시킨 이 놀라운 사건은 인류의 가장 큰 최대의 사건이기도 합니다. 종과 노예의 신분이 아니라 이제는 자유의 몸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들을 열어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에게 있어서는 꿈과 같은 사건이 그들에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들은 이제 더 이상 죄와 타락의 종노릇하는 백성이 아니라 그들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자유의 몸이 되었으며 그리고 광야에 나와서 놀라운 사건을 모세의 오경과 그 기록에 남겨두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 말씀을 우리는 채택해서 나도 2022년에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는 거룩한 꿈과 그리고 우리의 확고한 그런 결단의 시간이 오늘 신년 처음부터 이루어져야 되겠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나온 그들에게 있어서 기나긴 애굽 땅의 삶의 목표가 아니듯 오늘 우리도 지난해에 우리 목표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가야 할 목표는 약속의 땅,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펼쳐주시고 열려주셨던 그 땅이 곧 우리가 가야 할 땅입니다. 이 땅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주신 축복의 땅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2022년을 밟고 살아가는 그 땅이 또 올 한 해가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주어진 최고의 축복의 하나가 될 것을 믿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땅을 선물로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방법을 우리는 알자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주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런 축복된 2022년이 되어서 우리의 삶의 가장 간증을 하나님께 영광으로 돌릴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우리는 약속의 땅, 그 땅은 어떤 땅일까요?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은 그들이 들어가야 할 땅이며 싸워서 얻어야 할 땅이며 개척해야 할 땅이며 삶을 누려야 할 땅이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이 땅은 그들의 삶의 터전이기도 하지만 이 땅에 들어가 하나님의 원하시는 삶을 이루어야 할 바로 그 땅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애굽 땅에서 자유를 얻었지만 그들의 목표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방황하고 살아가다가 먹다 죽는 인생으로 그의 모든 생애를 마쳐버린 그 1세대들의 아픈 비극적인 우리는 사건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비극이, 이런 비극들이 어쩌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한 세기 동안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많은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용서와 감격을 체험했고, 이제 우리가 새롭게 가야 할 목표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놀랍고 감격스럽고 역동적인 2022년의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마치 다윗이 내게 오니 마음이 합한 자처럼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목표가 분명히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전히 광야에서 방황하고 있는 백성들처럼 잘못된 옛 습관을 버리지 않으려는 그런 노력이 우리에게 갖고 있다면 여전히 오늘 우리는 새로운 한 해도 후회가 되는 한 해가 되어버리고 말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가나안을 향해서, 새로운 한 해를 향해서 우리는 분명한 시선을 돌려야 할 때가 바로 오늘 우리입니다. 그렇다면 가나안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실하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 몇 가지 교훈이 주어지고 있는데 오늘 본문 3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무릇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하수 유브라데에 이르는 해쪽 속의 땅, 또 해지는 편대까지 너희 지경이 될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팔레스타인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물로 주시는 보증이라는 것입니다. 그 땅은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의 땅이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그 비전이 없다면 우리는 여전히 지난해와 동일한 삶을 살아가게 되고 계속해서 그런 삶을 반복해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어쩌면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축복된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평생 고통과 고난과 고생을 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약속의 땅은 잘 준비되고 포장된 선물이 아닙니다.
자, 우리는 6절 말씀을 한번 살펴보기로 합니다. 그 땅을 선물로 주기로 약속하신 하나님이 그 땅에 들어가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가지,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는 말씀입니다. 만일 하나님이 그 땅을 아름다운 낙원으로 준비해 놓으셔서 그들이 들어가기만 하면 될 것이라는 그런 잘못된 생각과 꿈을 가졌다면 이 말씀이 더 이상 왜 필요하겠습니까? 이 땅은 피와 땀을 흘려 수고하며 애써서 얻어야 할 땅이기에 그 땅에 들어가서 그들은 많은 어려움에 직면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예고해 주고 있습니다. 2022년에는 바로 그런 겁니다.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이 땅, 또 새 한 해는 우리가 땀 흘리고 피 흘리는 그런 수고와 노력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만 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의도는 하나입니다. 이것은 노력하지 않고 땀 흘리지 않고 애쓰지 않고 받을 수 있는 축복의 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곳이 결코 아닙니다. 어디를 가든지 사막뿐이죠. 어떻게 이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될 수 있게 만들어갈 것이냐 하는 것이 우리의 관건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남쪽의 그 황무한 사막이 점차적으로 낙원으로 바꿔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땀 흘리는 작업을 통해서 사막이 낙원으로 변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실 것을 보증하면서 그들이 발로 밟는 곳이 확실히 그들의 땅이 될 것이라는 약속을 하시면서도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될 것을 주님께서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땅은 하나의 완제품이 아니라 그들이 들어가서 완전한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그 약속의 땅은 피와 땀과 눈물을 흘려서 수고를 통해서만 그 땅은 가꿈으로 비로소 가나안의 복된 복지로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경륜과 그 의도가 거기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에도 우리 모두 함께 눈물과 땀과 수고 그리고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려는 우리의 노력과 도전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도우심을 임하게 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가만히 앉아서 얻은 영광은 그 누구에게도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올림픽 경기에 축구, 농구, 사격, 양궁 등등의 어떤 경기 종목 안에는 선수들을 막론하고 정상에 오른다는 것은 여러분 피나는 노력이 아니고 그 영광을 얻을 수 없다는 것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우리는 2022년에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의 한 해는 그만한 노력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이 정신은 성경적 정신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데살로니가후서 3장 10절 말씀에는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께서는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내 삶 속에서 그대로 손에 쥐어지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눈물 골짜기와 사막과 같은 난관이 우리의 삶 속에 다가오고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계속 이와 같은 아픔 속에서 벗어나 보려고 몸부림쳐보기도 했지 않겠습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도전의식을 주시기 위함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도전을 통해서 이 메마른 삶의 풍성한 삶으로 바꿔놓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의도인 것이죠. 가만히 앉아서 세상 염려와 세상에 깊이 빠져서 하나님과 등진 인생의 삶을 살아간다면 여전히 우리는 이 고달픈 인생을 갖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고달픈 인생 속에서 부지런히 노력하고 힘쓰고 애써서 하나님이 기쁘시고 하나님이 즐거워하시는 그 일들을 우리는 힘써 나갈 수 있는 영적인 그리스도인의 무장을 잘 갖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의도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워야만 할 땅이었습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격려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2절 말씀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전투하는 것을 아십니까?
신앙은 전투입니다. 가만히 앉아서 얻어지는 것 아닙니다. 가만히 누워서 얻어지는 것 아닙니다. 가만히 이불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은 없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여, 가나안 땅으로 가라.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전쟁을 예상치 않았던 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돌아가자마자 그는 가나안 땅에서 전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통해서 피땀 흘리는 노력을 통해서 아름답게 가꿔져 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전쟁은 내 방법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요구하시는 방법으로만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내 방법대로 고집하다가 수없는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었던 것이죠. 고난을 받습니다. 사람을 잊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질병과 고통 속에서 오늘 또 씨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그 방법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언제나 우리는 주님께 물어야 합니다. 주님, 내가 이렇게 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는 이렇게 살기를 원합니다가 아닙니다. 주님, 내가 이런 일을 만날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믿음을 지켜나가야 될까요? 하는 하나님의 의도를 묻는 아름다운 기도와 우리의 신앙의 처사가 우리에게 주어져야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성도의 기본이며 우리가 늘 매일같이 기도하는 기도의 본분인 것입니다. 또한 이것이 우리의 삶에 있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본질이기도 합니다. 여호수아 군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 여리고성을 첫 번째로 만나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아무 말 없이 하루에 한 번씩 여리고성을 돌게 됩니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여리고성, 어떻게 이 빈손지은 이 백성들로 인해서 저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단 말인가? 여호수아 6장 10절 말씀에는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외치지 말며 너의 음성을 들리지 말며 너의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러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는 날에 외칠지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영적 전쟁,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2022년에 만나야 할 모든 일들은 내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나를 주인공으로 두시기 위해서 언제나 내 등 뒤에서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고 내 앞에서 나를 이끌어 주신 그 하나님의 사실들을 부인한다면 절대 우리는 성공할 수가 없어요. 너는 너의 모든 방법대로 외치지 말고 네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고 아무 말도 하지 마라. 내가 명령한 대로 너는 외치라는 날에 외쳐라는 겁니다. 이게 뭘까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라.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순종하고 살아라 하는 말씀입니다. 내가 아무리 해도, 나는 해봐도, 내가 이렇게 기도해봐도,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도 나는 안 되던데요. 당연한 것 아닐까요? 그래서 우리는 절망이 오고 좌절이 옵니다. 만일 본문 이 말씀에서 4절 말씀에서 끝나버렸다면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말씀 통해서 절망 속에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5절 말씀, 내 평생에 능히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그리고 6절 말씀에 뭐라고 합니까? 그래서 강하고 담대하라. 7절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그러면서 말씀합니다. 내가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8절 말씀에는 율법의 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형통하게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2년에는 이 말씀대로 살아서 이렇게 살아서 형통한 우리의 삶이 열려지기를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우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이 어렵고 힘든 작업인 것을 우리 주님은 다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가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해줄 테니 너희도 이것만은 한번 지켜다오. 이것이 2022년을 살아가야 할 우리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 맺어질 언약과 약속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내가 떠나지 아니하며 너를 버리지 아니할 것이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이 결코 여러분을 떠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아니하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땅바닥을 치는 아픔과 고통이 있을지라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언제나 우리의 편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부탁합니다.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라. 그리고 담대히 하라는 거예요. 흔들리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신 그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지켜 순종하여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에서 떠나지 말고 주야로 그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올 한 해를 살아가면서 여러분 다짐합시다. 성경을 하루에 5장씩 읽으면 우리는 한독을 하게 됩니다. 성경을 무작정 읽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재발견하고 우리 모든 성도들은 올 1년 동안 두독할 수 있도록 한번 최선을 다해봅시다. 그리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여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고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요구하는 바를 지켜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말씀하죠. 마지막 결론입니다. 그리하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내 생각과 방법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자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다 지켜 행해보자는 것이죠. 이것이 올 한 해를 향하여 승리의 길로 가는 우리 모든 성도와 교회의 로드맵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모두 주님만 바라보며 이 귀한 말씀 붙들고 이렇게 한번 살아보는 2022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수없이 지난해 동안 수없는 아픔과 역경과 고통 안에서 실패하고 절망하고 낙심한 사람처럼 우리 살았지 않습니까? 하지만 2022년도에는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작은 곳에서 이제 하나님 말씀 그 자체를 붙들고 한번 도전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약속하셨고 그 언약을 세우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한번 지켜가기를 원하는 성도들과 함께 피나는 노력과 수고와 애씀으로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일생이 가장 소중하고 복된 2022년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